오늘 우리 파트 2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자, 파트 2는 우리 질의응답이라고 하잖아. 그치? 자, 무슨 말이야? 질문이 나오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응답이 나오겠지? 보기 3개 A, B, C가 나오면 질문에 가장 어울리는 정답을 찾아주면 되는 거지. 자, 오답 버리기 형식으로 푸는 거니까 확실히 오답인 요인이 들린다. 그러면은 오답 버리고 남는 거 정답으로 연결을 해주면 돼. 자, 오늘 우리 파트 2 중에서도 부정의문문 풀어볼 거야. 자, 부정의문문 말이 조금 어렵지. 자, 그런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이 아니다, 무엇 무엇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질문 자체에 not이 들어가는 거지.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한국말로 너 숙제했어? 라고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너 숙제 안 했어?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영어로 하게 되면 didn't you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거, 이런 질문이 부정의문문이다 라고 보면 돼. 자, 그러면 오늘 부정의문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질문 그리고 응답 보기 3개를 쭉 한번 들어봐.
Didn't she take the position?
A. A new finance director. B. They already finished their job. C. No, she is looking for another one.
자, 우리 맞게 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질문 보니까 우리 부정의문문은 not이 들어간다 라는 거 설명했었었잖아. 그치? 자, 어떻게 물어봤지? Didn't she take the position? 이라고 질문했네. Didn't she take the position? 자, take the position이라는 거는 덩어리 표현으로 한꺼번에 외워주면 돼. 그래서 어떤 직업이나 직책을 맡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녀가 그 직업을 맡지 않았어? 라고 부정적으로 물어본 거네. 자, didn't she take the position? 질문 확인했고. 자, 그러면 보기 하나씩 보도록 할게. 자, A에서 뭐라 그래? A new finance director 이라 그러네. 자, 질문의 키워드는 take position이었어. 그치? 그런데 지금 보기 보니까 new finance director는 재무를 담당하는 사람, 직책이잖아. 지금 take the position이라는 키워드하고 안 맞지. 내용 연결되지 않으니까 오답으로 버리도록 할게. 자, 그 다음에 B 보고. B에서 뭐라 그랬어? They already finished their job. They already finished their job. 자, 여기에서 이 job은 우리가 직업 말고 직책 혹은 업무 정도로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그들은 이미 그들의 업무를 끝냈습니다 라고 말한 건데, 자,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 내가 잡은 키워드 뭐였어? take, position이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직업을 맡았어를 질문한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그들은 그들의 업무를 이미 끝냈어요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안 어울리는 답변인 것 같지? 그래서 오답으로 버리도록 할 거야. 자, 그러면 나머지 C가 남았네. 자, C가 정답이라는 건데 한번 확인해 볼까? 자, 일단은 질문에서 그녀는 직업을 맡지 않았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no가 나왔어. 자, 지금 no 나오는 순간 너무 헷갈려. 자, 잘 집중해서 들어야 돼. 자, 우리 부정의문문은 뭐뭐 하지 않았어? 라고 not으로 물어보는 게 부정의문문이잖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도 너 숙제 안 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 라고 대답하면 숙제를 하는 게 되는 거지. 자, 복잡하지? 한국말은 자, 뭐뭐 하지 않았어? 라고 부정으로 물어봤을 때 부정으로 답하게 되면 긍정이 돼버리는 거잖아. 그런데 영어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풀 거냐면 no 나오는 순간, 자, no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 그지? 부정이구나. 그러니까 take the position 이라는 직업을 맡았다 라는 것에 대해서 부정하는 거니까 맡지 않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영어는 앞에가 didn't였어도 did였어도 사실 답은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긍정의 의미로 대답을 하고 싶으면 yes가 되는 거, 부정의 의미로 답을 하고 싶으면 no가 되는 거지. 자, no라고 했으니까 부정의 의미니까 take the position, 직업을 맡지 않았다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나서 그 뒤에서 뭐라고 부연 설명해? She is looking for another one. 아, 뒤에 부연 설명 뭐라 그래? Another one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one이 받은 거 뭐야? 이 포지션을 말하는 거지. 그래서 아, 그녀는 다른 직업을 찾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네. 자, 어때? 다시 한 번 더. 부정에 부정은 긍정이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 한국적인 사고방식 버리고 영어는 didn't로 물어보나 did로 물어보나 내가 긍정의 의미로 답하고 싶으면 yes가 되는 것, 부정의 의미로 답하고 싶으면 no가 되는 것이다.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어때? 어렵지 않지? 자, 그래서 어려워하지 말고 집중해서 긍정인지 부정인지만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자, 오늘 너무 수고했고 우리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